그냥 여기서 얘기할게요. 저는 사실 어제 영식님이랑 같이 식사하면서 좀 영식님이랑 더 잘 맞는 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 안에 저보다는.
아, 예, 거절합니다.
좀 이제 시간이 많이 안 남았으니까 저보다는 좀 다른 분들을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바로 들어가요? 영식아, <laughs> 잠깐만.
아, 이게 아니 이게 사실 영식 씨가 상처받은 것 같아.
왜요도 아니고 바로 들어가요?
받았는데 이거를 오래 못 있겠는.
받았는데 그러니까 못 견디는 거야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
내가 핸드폰을 잘 안 들고 다녀요. 이제 깬 거야, 광수님이. 광수님 깨가지고.
알람 안 맞춘 상태에서?
그냥 우리가 거의 한 6시.
좀 기대했다가 상처받았을 것 같아.
까인 거거든요.